지금은 전국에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지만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낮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밤에는 충청과 남부지방에 비가 오겠고 일요일인 내일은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일단 남부지방에 많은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제주도와 남해안, 지리산 부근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전남과 경남 지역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예상되고요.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지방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동해안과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벼락이 치고 돌풍이 불겠습니다. 요란한 비가 예상되는 만큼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하셔야겠습니다. 비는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어지겠고요. 화요일부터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상공엔 별다른 구름 없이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하지만 차차 흐려지겠고 밤에 충청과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공기질은 깨끗한 편이겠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오 점 칠 도, 부산은 십이 점 팔 도 등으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는 조금 더 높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한낮 기온을 보면 서울과 광주가 이십이 도, 대구가 십구 도, 부산이 십팔 도 등으로 중부지방은 어제보다 이 도에서 오 도가량 높겠고 남부지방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어제보다는 조금 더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조금 높게 일겠고 전해상엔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항해하는 선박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